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는 포도원에 관한 비유를 말씀을 하시면서 옛적에는 그 포도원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징계받을 것을 예언을 하였다면 하나님께서 장차 행하실 그 날에는 아름다운 포도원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말씀 중에 이사야서 5장에 보면 내가 포도원을 노래한다. 그래서 심히도 아름다운 땅에다가 망대를 세워서 아주 극상품 포도 나무의 품종을 심어서 좋은 열매를 기대하고 바랐더니 맛있는 포도 열매가 아니라 쉬어서 먹을 수 없는 들포도 열매를 맺었다. 이런 내용을 살펴보았죠. 그래서 포도원 주인이 화가 나서 망대를 다 걷어버리고 다 치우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이사야서 5장에서 이야기하는데 그 포도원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유한다 이야기했고, 그 포도의 열매로 기대했던 것은 의와 공평, 공의가 가득한 그런 열매를 맺기를 바랬는데 오히려 포악이 가득한 도시가 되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책망하였고, 그 책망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실 것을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clears throat> 17장의 내용에서는 그와 다른 상황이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가서 보세요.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여기서 부르는 노래는 아름다운 포도원에 관한 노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3절 말씀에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친히 하나님 자신 여호와께서 포도원의 지기가 돼서 그 포도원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또 그것을 가꾸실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물도 주고 밤과 낮으로 간수해서 그 어떤 것으로부터 손상함을 입지 않도록 돌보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4절에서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다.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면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살아 버릴 것이다. 그 포도원을 손상시키는 그 어떤 것이든지 다 그것을 치워버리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포도원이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뜻대로 징계를 통하여서 아픔을 주시지만 그것은 그 징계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마침내는 회복시켜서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6절 가서도 보면은 후일에는, 역시 그 후일이라는 말도 그날과 같은 의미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뿌리가 박힌다. 움이 돋는다. 꽃이 핀다. 마침내 결실을 맺는다. 우리가 아름다운 계절 봄을 우리가 맞고 있는데 이 봄에 보면 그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움이 새록새록 돋아나면서 마침내 거기서 꽃이 피게 되고 그 꽃이 지게 되면 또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돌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뿌리가 박힐 뿐만 아니라 움이 돋고 꽃이 피고 결실로 그 땅을 채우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 개인 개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겪고 또 쓰러지고 넘어지고 때때로 징계를 받는 일들 속에서 아픔을 경험하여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빚어가시는 그 결말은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시는 데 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몸과 삶의 형편들이 녹록지 않고 어려움이 있고 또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이 약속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평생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때때로 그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일들에 관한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달하는데 그 징계하신다고 하는 게 과연 뭘까? 그것에 관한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살펴보게 됩니다. 8절 가서 보세요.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이렇게 표현했죠.
여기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적당하게 견책하신다. 이 견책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징계하신다 보면 됩니다. 우리 사람은 때때로 어떤 사람을 견책할 때 과도하게 하죠. 그래서 막 거기에다가 화를 집어넣고 자기 주관적인 감정을 집어넣어가지고 과도하게 막 견책하다 보면 나중에 자기도 마음이 상하고 또 자기도 떳떳하지 못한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들에 관하여서 적절하게 견책하지를 못할 때가 심히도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견책하실 때는 적절하게 견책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어떤 일들을 만나면 하나님 내게 왜 이런 어려움들을 주시나요? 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우리에게 낯설게 생각하고 이것이 너무 힘들다고 우리는 막 이야기하고 불평할 때가 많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실 때는 항상 그러하십니다. 적당한 것입니다. 내가 그 사실들을 깨닫지 못해서 이게 과다하다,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또한 다른 사람들에 향해서 하나님이 뭔가를 견책하실 때는 그 정도 가지고 안 되는데 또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신에 대해서 한없이 관대하고 다른 사람들에 관하여서는 굉장히 엄격한 그런 생각을 갖는 것이 우리의 보편적인 마음이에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견책하시는 이 일들은 적당하다는 겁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의 잘못과 죄에 대한 마땅한 정도는 아니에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누누이 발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에 합당하게 벌하신다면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그대로 처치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에요. 항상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지만 우리의 잘못된 모습들을 고치시기 위해서는 우리에 맞게 적절하게 하나님이 견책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견책을 당할 때 마땅히 가져야 될 태도는 뭐냐면 피해가는 게 상책이 아니에요. 마땅히 어느 정도 우리가 징계를 받고 혼나야 될 일이라면 적당하게 혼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이지 그게 그저 지나가기를 바라면 그게 안 고쳐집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하나님이 늘 대하실 때 어떻게 대하세요? 그를 무척이나 사랑하시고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야기하시지만 이 다윗을 향해서 그의 범죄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다루신가를 보게 되고 그런 하나님의 견책 아래 있는 다윗은 그것이 그냥 그저 지나가기를 바란 게 아니라 그것을 자신이 잘 감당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그의 모습들이 더 하나님 앞에서 그가 올곧이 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그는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7절 말씀에 한번 가서 보세요. 7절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느냐. 같지 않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혼내신다는 겁니다. 혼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대적자들을 치시는 것과 똑같겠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죠. 부모가 자기의 자녀들을 때때로 견책한다고 그래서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의 잘못을 벌한 것과 똑같이 하겠느냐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또 계속 보세요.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다루시는 그 범위, 그 마음이 어떠한가, 하나님은 이렇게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고 있다라고 한 것입니다. 여기 8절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의 말씀에 보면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다 그랬죠. 이 동풍은 이 이스라엘 땅에 부는 아주 사나운 거센 바람을 이 동풍으로 표현했고요. 폭풍으로 그들을 옮겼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시적으로 부는 바람을 말합니다. 이 동풍이 무서운 거예요. 동풍 가운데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동풍에서 어디로 옮겼다고요? 폭풍으로 옮겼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견책을 하시지만 그 견책이 심하고 계속되는 정말 무서운 게 아니라 따끔하게 혼내고 지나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게 뭐냐? 9절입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게 하실 목적으로 그의 죄 없이함을 받게 하실 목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감당치 못할 정도의 일들을 만나도록 하나님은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수 있는 정도로 견책하시면서 그 견책을 통해 의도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불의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그 죄의 결과를 받지 않도록 우리를 죄 없이 하실 목적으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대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이 회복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가 걸렸나요? 70년입니다. 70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포로 생활하다가 돌아오면서 그들이 뭐예요? 자신들이 섬겼던 우상들을 버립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다윗 이후로부터 분열 왕국이 되고 나서 끊임없이 그들로 하여금 다른 이방의 종교에 섞이지 말고 이방의 우상들을 따르지 말고 산당의 제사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섬기되 순전히 섬길 것을 그렇게 누누이 말씀하시지만 북이스라엘 나라, 남유다 나라도 여기로부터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그들 옆구리에 가시처럼 끊임없이 그들을 괴롭히게 됨으로써 그들이 결국은 패망의 길을 자초하죠. 하나님의 견책입니다. 70년 포로 생활하면서 자신들이 그게 얼마나 허망한 일이었던가를 깨닫고 돌아온 데까지 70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지난 겁니다. 견책을 잘 받으면 이 시간이 줄겠죠? 견책을 잘못 받으면 시간이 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어떤 <clears throat> 곤고함을 두시거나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두실 때에는 우리로 하여금 무조건 그 어려움을 피해가는 게 상책이 아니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잘 깨닫고 잘못된 것으로부터 온전히 돌이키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그런 모든 순간들을 빨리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살기 가운데 견책 없이 지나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다 온전하지 못한 이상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견책들을, 크고 작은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지나갈 것입니다. 그 견책 끝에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그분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빚어지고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일들을 기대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 또 잘 감당하고 잘 깨닫고 온전하게 돌아서는 삶을 늘 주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셔서 함께 찬송하며 오늘도 저희들을 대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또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옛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참으로 좋은 품종의 포도나무를 심고 맛있는 그런 포도 열매를 기대했지만은 먹을 수 없는 신포도 열매를 맺은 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견책하신 일들을 하시지만 하나님은 마침내 아름다운 포도원으로 빚어서 뿌리가 박히고 움이 돋고 꽃을 피워 아름다운 결실로 그 포도원을 가득 메우게 하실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신뢰하면서 우리의 인생 속에 허물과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때때로 견책 가운데 두실 때 그런 견책 속에서 잘 깨닫고 잘 돌이켜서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고 하나님만 바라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면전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오니 저희들을 용납하시고 기도 가운데 저희들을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